프라임뉴스 기획 취재, 노인 아파트와 시민 아파트에 연루된 문제들, 오늘은 그 끝순서로 해결 방안과 빠른 입주를 위한 지름길을 알아봤습니다. 보도에 이삼현 기자입니다.
노인 아파트나 시민 아파트에 입주하기 위해 뒷돈이 오고 가는 것은 하루 이틀 된 일이 아닙니다.
그 받은 사람이나 준 사람이나 나중에 쫓겨날 수가 있고 더 크게는 어, 법적으로 처벌을 받아가지고 형벌도 받을 수가 있죠.
이러한 사회의 암세포 같은 뇌물을 뿌리 뽑기 위해서는 발견 즉시 단속기관에 신고해야 합니다.
Believes that their apartment owner, their manager, or their landlord is treating them differently or unfairly, then they should uh, report that problem to an agency like the Housing Rights Center.
또한 노인 아파트나 시민 아파트의 입주를 앞당겨준다며 돈을 요구하는 사기 행각도 타운에서 판을 치고 있어 각별한 주의가 요망되고 있습니다.
자기가 그 housing 들어갈 수 있게 해줄 수 있다고 돈을 받으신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이제 사기였죠. 누가 그 돈을 달라고 하면은 거의 사기일 거고요. 그렇게 될 경우에는 그것은 불법입니다.
노인 아파트나 시민 아파트의 정보를 빨리 입수한다면 입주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우선 아파트 정보를 제공하는 소셜 서비스 단체를 찾아가 상담을 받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또는 소셜 서비스 닷컴과 같이 zip code만 입력하면 인근 지역의 노인 또는 시민 아파트의 정보를 알려주는 웹사이트를 이용하는 것입니다.
Search by zip code and you can search by county, and it will list all the affordable housing in that neighborhood. That you just have to really focus on what neighborhood you want to live in and then look for those buildings.
새롭게 건축을 계획 중인 노인 아파트나 시민 아파트의 정보를 빨리 입수해 관련 서류를 미리 준비하고 때가 됐을 때 신청서를 제출하는 것도 입주의 지름길이 될 수 있습니다.
엘에이에이치디가 이제 housing 그 기금 같은 거 이제 그 노인 아파트라든지 저소득 아파트들 기금을 주는 그 department거든요. 진행 중인 프로젝트 같은 경우도 웹사이트에서 올려놓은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한인들은 한인타운이나 다운타운 지역에 위치한 아파트를 선호해 입주를 위해 오 년에서 팔 년 정도를 기다려야 하는데 조금만 외곽으로 벗어난다면 곧바로 입주가 가능한 아파트도 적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노인 아파트나 시민 아파트를 신청하기 전 주위 사람들에게 충분한 정보를 수집한 뒤 아파트 정보를 제공하는 비영리 단체를 찾아가 서류를 검토받으라고 전문가들은 조언했습니다. LA18 프라임뉴스 이삼현입니다.